기본이 되는 연산자, 수식의 기본이죠. 이 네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네 개의 키를 이용해서 사칙 연산을 합니다. 먼저 H4에 equal, 그 다음에 F4 더하기 G4 엔터 치면 더하기가 되고요. 그 다음 equal F5 빼기 G5 엔터 치면 빼기가 됩니다. 그 다음 equal F6 별표, 그 다음 G6 엔터 치면 곱하기가 되고요. 그 다음 슬래시, 여기서 빗금이죠. 엔터 치면 나누기가 됩니다. 4개의 사칙 연산, 어떤 키를 사용하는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엑셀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계산식을 모아놓은 것이 자동 합계입니다. 합계에 커서를 놓고 수식에서 이 세 과목의 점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동 합계에서 합계. 그러면 범위 설정이 되었습니다. 엔터 칩니다. 합계가 나왔고요. 나머지 학생들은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당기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 다음에 평균, 커서를 놓고 자동 합계에서 평균, 여기서 합계는 빼야죠. 범위 설정, 점수만 범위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평균 점수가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됩니다. 소수점 줄여보겠습니다. 소수점 한 자리까지라면 자리 줄임을 이용해서 평균 소수점 한 자리까지 계산했고요. 최고 점수, 이 세 개의 과목 중에서 최고 점수는 최대값이 있습니다. 범위 설정 다시 해줍니다. 과목만 엔터 치면 학생의 최고 점수 나왔고요. 나머지 역시 채우기 핸들로 잡아 당기면 됩니다. 최저 점수도 같은 방법으로 최소값을 이용해서 구해보죠. 범위 설정 다시 해줍니다. 과목만 엔터 치고 채우기 핸들로 잡아 당기면 가장 적게 나온 점수 표시가 됩니다. 숫자 개수는 공란을 뺀 숫자만 있는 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숫자 개수 국어, 영어, 수학 범위 지정해 주고요. 엔터 치면 세 개의 과목 중에서 빈 셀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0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0도 숫자이기 때문에 숫자 개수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럼 아예 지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숫자 개수가 두 개로 줄죠. 공란이니까요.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숫자 개수입니다. 빈 공간을 확인해주는 기능 숫자 개수. 엑셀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자동합계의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셀과 셀이 마주보는 상대 주소를 이용한 수식과 엑셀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자동 합계를 이용해서 판매 실적표의 판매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D열의 판매 금액부터 계산해 보죠. D5에 커서를 놓고 판매 수량 곱하기 단가니까요. 먼저 이퀄 입력합니다. 그 다음 판매 수량 B5 곱하기 C5 수식이 만들어졌죠? 엔터 칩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 내립니다. 나머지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럼 제품 B, 제품 C 이 두 개를 계산해야 되는데요. 여기 수식을 복사합니다. 여기 수식이 있죠? 대고 오른쪽 눌러서 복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대고 엔터 칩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그 수식이 복사가 돼서 제품 B 판매 금액이 계산이 되고요. 전체를 복사한 다음 제품 C에 대고 엔터를 치면 마찬가지로 수식이 복사가 돼서 제품 C의 판매 금액이 한 번에 계산이 됩니다. 그럼 총 합계 계산해보죠. equal D5 더하기 그 다음 G5 더하기 J5 엔터 치면 합계가 나왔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총 합계 금액이 계산되었습니다. 그리고 판매 수량 합계 계산해보죠. 이퀄 셀 하나하나를 더하면 복잡하니까 자동 합계를 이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우고 다시 수식에서 자동 합계 그리고 합계 범위 설정이 자동으로 됩니다. 확인만 하고 엔터 칩니다. 계산되었죠? 오른쪽으로 채우기 핸들을 잡아당기면 한 번에 오른쪽 끝에 있는 합계까지 계산이 되었습니다. 단가는 지웁니다. 더할 게 아니니까요. 셀과 셀이 마주보고 있는 상대 주소로 만든 수식과 엑셀에 기본 장착되어 있는 자동 합계를 이용해서 상반기 판매 실적의 합계를 계산해 봤습니다.
엑셀에서는 함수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합계, 평균, 최대값과 최소값, 그리고 숫자가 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카운트 함수, 이 5가지를 자동 합계라고 하는 메뉴란에 삽입을 해놨습니다. 이 자동 합계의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과목별 평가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합계, 평균, 응시생수, 최고점수와 최저점수를 자동 합계 기능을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합계에 커서를 놓고 수식에서 자동 합계 클릭하고 합계 클릭합니다. 범위 설정을 해줍니다. 평가 1부터 4까지 드래그하고 엔터를 치면 합계의 점수가 표시가 됩니다. 엔터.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내립니다. 합계 점수 계산되었고요. 평균 구합니다. 평균에 커서를 놓고 마찬가지로 자동 합계에서 평균 클릭합니다. 범위 지정해줍니다. 1부터 4까지 엔터 칩니다. 평균 구해졌습니다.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내립니다. 소수점 한 자리까지 계산되었는데요. 정수로 하고 싶다면 범위 설정 상태에서 홈에서 자릿수 줄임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응시생수, 평가 1의 응시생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커서를 놓고 수식에서 자동합계 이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숫자 개수가 있습니다. 보통 카운트 함수라고 하는데요. 클릭합니다. 범위 지정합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지정한 다음 엔터 치면 응시생수가 나왔고요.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면 평가 4까지 응시생수가 계산이 됩니다. 중간중간에 출장 간 응시생이 있기 때문에 응시생수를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면 되고요. 최고 점수를 구해보죠. 최대값, 평가 1 최대값을 범위 지정합니다. 그 다음 엔터 치면 되고요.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줍니다. 최고 점수 표시되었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최저 점수 구합니다. 최소값 범위 지정해줍니다. 엔터 칩니다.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면 평가 1부터 평가 4까지의 최저 점수가 표시가 됩니다. 엑셀 함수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함수만 모아놓은 자동합계, 이 자동합계를 이용해서 평가표의 점수를 계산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